눈물의 여왕에서 백현우 엄마 따라하는 거야.
다 다르게 봐. 살래요.
살래요? 살래요. 살래요? 지금 이 사람은 무슨 상황이냐? 답답해. 이 가슴에 이제 협심증이 와 있는 상황이야.
답답해.
근데 막 쌓아왔다가 이게 터지는 상황이란 말이야.
응. <laughs> 맞아.
그러면
<laughs> 잠깐, 에? 다시.
선생님, 선생님.
에? 아, 제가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내일 모레 라디오에 가게 되었어요. <gasps> 생방송, 그것도 보이는 라디오. 제가 어제 대본을 전달받았거든요. 아직 아무것도 연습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제 남자친구한테 이거 대본 연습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 자, 우리 1.4만 꼬잉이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케이. 자, 오빠가 썸머 역할을 해주시고요. 제가 이혜영 선생님 하겠습니다. Let's go. 오빠 해봐. 오빠 연기해봐.
나 이거 진짜 내용 하나도 모르거든?
오빠 보면서 해봐.
저 당당당이에요. 어제도 당직, 오늘도 당직, 내일도 당직. 자기만 힘들어? 나도 출근하고 싶어서 야호 신난다 그러면서 출근할 줄 알아? 선생님, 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계속 랩실에 처박혀 있을 걸 그랬어요.
와우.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알고 있어요.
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요거는 약간 시옷 발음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아,
평소에 그런 고민 있지 않으셨나요, 혹시?
네, 네.
있었죠? 여기 마지막 문장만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계속 랩실에 처박혀 있을 걸 그랬어. 여기 다 스, 스, 스 발음이 많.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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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잠깐, 에? 다시. 에? 아, 제가 알았어요. 봐봐요. 선생님을 이응으로 바꿔서 어, 에, 이 이렇게 해보세요. 어, 에, 이 모음만. 선생님 이거를 어, 에, 이 이렇게.
어에 이, 어에 이, 어에 이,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선생님 봐보세요. 입 모양 한번 보세요. 어, 어는 세워져 있어.
어,
어, 에, 이.
어, 에, 이, 어, 에, 이, 어, 에, 이.
어, 에, 이. 지금 썸머님은 선생님 이렇게 입 모양이 선생님 고정되어 있으니까 공기가 지나갈 통로가 없는 건데 선생님 이렇게 선생님 어, 응, 생, 님.
선, 생, 님.
오, very good. 한 번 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오, 하나만 더. 입 천장의 공간 조금 더 쓴다고 생각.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오, 조금만 더. 약간 근데 숭, 숭 이 느낌 있는 건 그렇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너무 좋아. 한 번만 더. 오, 좋아요. <laughs> 자, 다음 씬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약간 comic and lovely 한 씬이에요. 가보세요.
못 기다리겠어요. 아니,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고요. 나 도도한 거 안 할래요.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나 변호사님한테 고백받고 싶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오!
변호사님, 나한테 고백하기 싫어요? 하, 오케이. 알겠어요. 까짓 건 내가 할게요.
아, 또 할라니까 잠깐만. 좋아해요.
와, 와, 오빠 나쁘지 않은데? 표현이요? 어떡해? 배우로 데뷔시켜? 와, 뭐가 문제냐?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이렇게 요에 힘이 들어가니까 약간 말 같지가 않잖아. 그리고 여기에 그러니까 그냥 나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말 같지가 않다는 게 뭔 말이야?
우리 평소에 이렇게 말하는데 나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요 이렇게 잡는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어미의 힘을 좀 풀어주면 더 내추럴한 말하기가 완성되는 거야. 한 번만 다시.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이렇게 하고 답답한 호흡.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요, 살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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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얘기하지 않나?
왜 안 되냐? 이 말을 하려고 하기 전에 항상 호흡이 있어야 돼. 얘는 지금 어떤 상태?
아, 방금은 내가 그냥 플레인하게 읽은 거지.
그치. No playing, no playing. Every time. 진심 담아서. One more time.
<coughs> 지금 이 사람은 무슨 상황이냐? 답답해. 이 가슴에 이제 이 협심증이 와 있는 상황이야.
답답해.
근데 막 쌓아왔다가 이게 터지는 상황이란 말이야.
응. <laughs> 맞아.
그러면은
<laughs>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살래요.
다, 완전, 와우, 호흡 지금 너무 좋아.
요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죠.
말도 안 돼. 지금 너무 좋았어. 근데, 살래요지 살래요는 아니잖아.
살래요.
아니지, 살래요.
살래요.
이거 살래요만 세 번 해봐. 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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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르게 해봐. 살래요.
살래요? 살래요. 살래요?
<laughs> 넘어갈게요. 마지막 씬은
For the final scene, play the villain role. This is from the Glory. 짧네 이거는.
이거 이런 상황이야. 막 이 더 글로리의 이 여자 연진이가 막 전에 학폭했고 막 사람 죽인다고 뭐 했다 막 소문나니까 국장님이 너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이랬는데 걔가 아 짜증나는 사직서 이렇게 싹 주면서 이제 그만둔다고 하는 씬?
오케이.
오케이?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고달프네. 아, 국장님, 학폭은 맞지만 살인은 아니에요.
와, 오빠 기본적으로 호흡을 표현력이 좋네. 혹시 E세요?
저 이죠.
오, 역시 역시 역시. 너무 좋은데 약간 사투리 쓰시는 것 같아요. 어디 지방 사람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지방 사람이세요?
아니, 그럴 리가요?
약간 순천 느낌 아니야.
뭔 소리 난가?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고달프네. <laughs> 방금 그렇게 했잖아요.
방금은 그거예요.
뭐요?
눈물의 여왕에서 백현우 엄마 따라한 거예요.
<laughs>
<laughs> 백현우 엄마 느낌으로 한 거야, 방금.
아니 여기 더 글로리 임지연 써있는데 왜 백현우 어머님이 나와? 그러면 방금 너무 잘했는데 내가 봤을 때 왜 사투리처럼 들리냐면 소리를 조금 쪼이면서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밀면서 그래서 그래. 약간 공기 반 소리 반 알지?
음.
공기 70에 소리 30 느낌으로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거의 혼잣말 느낌으로. Go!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고달프네. 아, 국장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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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무 잘했어. 아까보다 호흡 들어가니까 훨씬 나은데 너무 고달프네. 이거 나 어머님 말투잖아.
이거는 내 개인 쪼야.
<laughs> 뭐야?
그런 것 같아.
에?
너무 힘들다. 약간 이런 거. 그러니까 평소에서 쓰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니까 근데 왜 더 글로리에서 임지연?
알겠어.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고달프네.
아, 네, 이걸 하지 말라고.
아, 네. <laughs> 이거 고달프네.
<laughs> 네, 이걸 하지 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고달프네.
네?
너무 고달프네.
그것도 이상하잖아.
너무 고달프네.
아니야, 너무 하지 말라고. 그냥 완전 그 마스크만큼만 얘기하는 느낌.
너무 고달프네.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고달프.
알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까리?
하루하루가 정말 너무 고달프네.
아니야.
아니, 이게 마스크 쓰고.
너무 고달프네. 나 여기가 너무 착한 것 같아. 약간 오빠, 약간 속으로 욕하면서 해봐. 아씨, 하루하루.
아, 그런 거 잘하지.
<laughs> 가봐. 고.
하루하루가 정말
속으로 욕하고. <laughs>
너무 고달프네.
오케이! 나이스! 뭐야! 욕하니까 잘하네.
바로 안에서 이제 욕 한번 갖고 시작하니까 딱 되잖아.
그니까. 바로 잘하는데? 완전 very very good. 오케이, 마무리. 남자친구 찐 연기 가르치기 콘텐츠 어떠셨나요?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는 엄마, 뭐 친구, 할머니 다 데리고 <laughs> 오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혜영쌤은 라디오를 떨지 않고 잘 하고 올 수 있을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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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